세상은 한 줄기 강, 내가 그 강의 왕
5시에 탐켄치 신스킨인가요? 뭔 뜻인지 솔직히 몰랐다. Hi. 앞으로 나한테 탐켄치 닮았다고 하는 사람들 자기 사진 나한테 보내고 말해. 알겠냐? 너.
앞에 무릎 꿇으리라.
지금이닝. 오케이. 다리우스가 일단 뿅한팬 아니고. 아, 그놈 참 심리전 더럽게 거네.
심장이 뛴다니 굶주렸다는 뜻이지.
에코오니?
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다.
이러면 라인 당겨지죠?
머리가 잘 어울리는 이 취향게 딱 이놈 수준에 맞아. 색다른 맛인데.
미친놈들 아니야?
낮은
응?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해 top에다가. 어허 참. 아, 라인 이러면 안 되는디 이 라인. 얘 뭐 어떡하냐? 라인이 개떡 떴네. 에코가 갱을 너무 잘해줬어.
딸이다.
딱히 내가 도와줘도 뭐가 있을까 싶다.
시식 좀 해볼까?
이러면 나이스. 다리우스가 좀 놓쳤죠 많이.
세상은 한 줄기 강, 내가 그 강의 왕.
컷! 센스 지렸다잉 그죠? 탐켄치 장인의 센스!
집중하세요.
기절 매기면 Q skill 매기고 앞에서 에코 막아줘야지. 앞에서 다리우스 Q 짤. 다리우스한테 가까이 가면 Q 쏘겠죠? 이거 피해줬어야 되는데.
너희의 왕을 위한 희생이다.
이런 거 살짝 해줘서
내 위대한 망생이
가버렸.
요대로 집 가서 서리불꽃 건틀릿을 못 싸우네.
내 식탁 치우지 말라고.
그냥.
금방 돌아올 테니.
아, 이거 원래 건드리면 안 되는데 이 라인. 아, 어차피 당겨지는 거라 되게 괜찮은 라인이었는데 이렇게 된 거 대충 먹고 집 갑시다.
굶주리리다. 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 법.
다리우스가 딴 데 갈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? 자, 이렇게 평타.
폭식할 시간이다.
이 라인 계속 유지합니다 저는. 다리우스 집 가는 거 같죠? 살짝 뒤로 가서 이렇게 집 갈 생각 없어 보이고.
기는군.
저기서 저렇게 집을 안 갔다는 거는 집 갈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. 그냥 이거 막타만 먹으면 되겠다. 탱크 라인이라 집 가기 되게 애매할 거야. 다리우스도 지금 이 라인은 먹고 싶을 거거든. 이렇게 근거리 좀 태웠고 이대로 밀고 갑시다.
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.
역시 숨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이것도 Q스킬로 먹을 거거든. 지금이니!
냄새 좋은데.
걸러가도 비에고 있어요. 가버렸!
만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.
와, 망한 다리우스는 그냥 칠흑에 양날도끼만 가도 1인분은 한다는 거지. 쓰레기 같은 놈. <laughs> 지켜줄 사람 할래?
고통의 달콤함은 혀에 착착 감기지.
안녕. <laughs> 갓! 얘들아, 너희들이 사고 나면 안 되는데 여기서?
밤하늘도 굶주리리라.
이 스킬 궁극기. 아, 바드킬 나이스. 근데 아, 너무 아쉽다.
심장이 뛴다는 건 굶주렸다는 뜻이지.
뭐야 이 녀석. 야, 내 쉴드 어디 갔어?
과식, 그런 게 가능해?
야, 이씨, 이거 뭐야? 어, 이걸 들어온다고?
물속에서
아, 야, 더 맞아주면 안 되는데? 제리 궁. 이거 살루스, 아, 이거 비에고? 비에고 살려야겠다.
진정한 식욕은 사그라들지 않는
앞에서 압박해주면 되거든요, 탐켄치가. 아직까지 나 잡을 애들이 별로 없어가지고. 그렇지, 이렐리아 플래시 가버려! 와, 다리우스 마인드가 너무 괘씸하다. 오이씨, 나 있다, 나 있다.
그런 게 가능해?
근데 짤짤이 싸움으로는 우리가 안 지거든요, 이게.
어설픈 고작 용납.
아이고, 갈렸다. 개많이 갈렸다. 여기서 하면 안 되고 여기서 있어야 되는데, 이즈리얼이랑 같이. GG. 다리우스 문제가 아니고 비에고랑 사일러스랑 얘 둘이 문제였어 방금은. 쟤들도 짤짤이로 하면은 우리도 짤짤이로 좀 맞받아 치면서 해야 되는데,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즈리얼이 더 좋단 말이야. 앞에서 비에고랑 사일러스랑 애들이 좀 지켜주면서 짤짤이 놓고 애들 피 없을 때 들어가기만 해도 괜찮은데, 위에서 지들끼리 하려고 아래에서 지들끼리 하려고 하고 이즈리얼은 계속 갈팡질팡하면서 딜도 못 넣고 있고, 제리는 계속 딜 넣고 있는데 이즈리얼은 딜도 못 넣었어 방금.